견스튜디오.
아, 이거 스티키밤 하려면 이것부터 등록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옥님이 알려준다 하지 않았냐고요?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팽쳤어요. 깝치지 말걸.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러면 된 건가? 아, 저렇게 나옴. 사운드도 있어? 김석진. 아. <laughs> 아니야.
아이크.
님 감사합니다. 그거 생각난다. 그 명수홍 짤방 단톡방에 카톡 고장나가지고 다들 텍스트로 대사 읊조리면서 <laughs> 다들 이미지 안에 그 대사를 다 기억하고 있다 보니까 그걸로다가 대화를 하는 거 너무 웃겼어. 님들 벌써 27번 한 거 알아요? 대단한 사람들이야. 재미있을지도?
이거 봐. 이랬는데 지금 이러는데 내가 삼각코인을 버려?
버려요!
내 기대를 하겠어 안 하겠어?
<laughs> 하지 말아요! <laughs>
자꾸 설레게 하잖아요. 오이씨. <laughs>
에릭님을 설레게 하는 나. 에릭님 그럼 저는 어때요?
<gasps> 아니 박스가 여기 있었네. <laughs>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다 설레게 하고 막.
에렌님,
우와.
더 이상의 talking은 그만.
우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거 공파를 울릴 수 있을지도? <laughs> 공파 눈물 찔끔하게 만들 수도?
코인 하나 더 상장하나요? 키키키키으.
이거 재밌을지도? <laughs>
부끄러워하지 말아요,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 잠깐만, 아기 고양이 난 찹인데. 아기새. 우리의 시작은 지금부터예요. 굳이 그렇게 공파를 팔아먹지 않아도 그대의 마음은 다 알겠어요. 라고 할 뻔했어, 차비야. 속은 거 아니지? <clears throat> 삐진 고양이 감사합니다.
그 뭐냐, 축하 메시지 그 델리약국님이랑 통깡이님, 이담양 이렇게 딱 3명 왔더라고.
아,
나머지 새끼들은 손질하자는 뜻이지? 그래, 씨발 알았어. 난 축하해줬는데 존나 사랑했다 얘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 나머지 새끼들 중에서 새끼를 담당하고 있는 견자희라고 합니다. 오히려 좋아. 오야, 포상. 세상에. 근데 진짜 미안합니다. 그 피케님 생일이 언제셨지? 아, 18일 날. 나 그때 일정 1도 없었는데 왜 안 해줬지? <laughs> 죄송합니다. 머리 박을까요? 죄송합니다. 저 진짜. <laughs> 아니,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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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무거나 틀었는데 이거였는지 까먹었네. 또 이거 닫아놔야겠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바쁜데 어떻게 축하해주냐고? 아유, 그거랑 상관없지. 피케님 뭐 가지고 싶으세요? 말만 하세요. 이 새끼가 원하는 거 말씀만 하시면 바로 그냥 어? 바로 드리죠. 뭐란 거야 방금. 드리죠. 다음에 가서 프로틴값 한번 쏘고 오겠습니다. 피케님을 들어드린다고요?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죠? <laughs> 예? 간다고요? 그러니까 그 방송방에 가서 지스타 때 부산 간다고? 어디 부산 나 우리 장미들 보러 가는 거지 내가 피케님을 보러 가는 게 아니잖아? 나 이런 건 약간 확실한 사람이야. 아, 이런 건 안 돼. 축하 안 해줘놓고 이런 말 하면 안 돼. 그래도 저도 안 그래도 여쭤봤거든요. 지스타 때 혹시 지스타 오세요 그랬는데 안 가신대요. <laughs> 그러니까 뭐 아쉬우시더라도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봐서 그냥 별말 안 했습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어쨌든 늦었지만 생일 축하드립니다. 이 새끼가 약속 지키겠습니다. 그럼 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100원 감사합니다.
뭐야, 내년에 기대해도 되는겨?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제가 내년에 결혼을 한대요. 2년 전부터 그랬어.
어?
3년 뒤에 결혼을 한다. 그리고 저번 연도에서는 이제 2년 뒤에 결혼을 한다? 오늘 봤을 때는 내년에 결혼을 한대.
우와!
그러니까 완전 홍기래요. 제가 지금 진짜 그냥 당장 내년에 아무 때나 결혼을 해도 아무 탈이 없대.
무슨 그게 사주에 나오는 거야? 사주 봤다는 거죠?
그런 사주래. 여자가 생기셔도
사주 이런 거 보고 싶어.
이제 시집 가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꼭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저도 꼭 축하하러 가고 싶어요.
축하하러 오시다뇨.
<laughs>
그 자리에 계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 약간 사주 비슷하게 봐본 적 있기는 하거든? 되게 재수없는 말을 들었어. 결혼 늦게 할 거다. 그치? 31면 늦게 하는 거지? 근데 그 늦게가 아니래. 그게 왜 재수가 없냐고? 글쎄, 너도 내 나이가 대부분 알지 않을까? 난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봤는데 늦게 할 거래.
딱 기다려.
나는 매니저보다는 이제 보디가드 <laughs> 이런 거 같아. 경호원 이런.
나쁘지 않은데? 이뽀가 아 진짜 왜 그러세요? 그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팍! 이러면 이제 지구 반대편으로 그 사람 날아가는 건데?
어? <laughs> 아?
너무 눈치인데?
어?
이제 나중에 보디가드에서 이제 욕심내가지고 내가 그러면 언니들 밥 챙겨줄게 이것만 안 하면 너무 완벽하지.
음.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디 있어.
응?
딱 기다려.
<laughs> 방금 누구셨죠? 아구님? 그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아구님인가요? <clears throat>
옛날에 전화 목소리 내는 법 배웠었는데 기가 막히게 다 까먹습니다.
아나양 전화 목소리 다른지 내가 알아봐 줄게 히히은.
핸드폰 번호 까든가. 아, 잠깐만 치지 마. 나 바보라는데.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투수님, 저 목소리 달라요?
아니에요.
비슷해요? 아니 근데 핸드폰 번호 그렇게 채팅에 막 쳐도 되는 거예요? 저 봐버렸어요.
별 2, 3샵 되냐고? 모르겠는데? 돼요? 진짜 되나? 전화 한번 걸어볼까? 별 2, 3 샵. 응?
여보세요?
어? 나 왜 끊었지? <laughs> 웅님이었는데 요즘에 좀 친해져가지고 장난 좀 쳐보려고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해보는 게 또 재미잖아요? 제가 수습 좀 하겠습니다.
Later.
아, 예, 죄송한데 혹시 좀 전에 전화 그 전대 혹시 그거 발신자 제한 표시로 갔나요?
아이씨, 너야?
죄송합니다.
놀랬잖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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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십시오. 죄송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라니.
<laughs> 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 관가하게 생겼네. 다시 보는 사랑해가 마지막입니다.
아! 님.
네.
아니.
네. 뭐라고요?
아!
들은 사람 나 1도 못 들어.
아, 형.
뭐라고?
아, 형.
아, 리얼 못 들음.
아. <clears throat> 자기야. 아, 사랑해. 아이크.
이게 마지막입니다.
아, 님.
네.
아니.
네. 뭐라고요?
아, 아, 형.
들은 사람 나 1도 못 들어. 뭐라고?
아, 형.
아, 리얼 못 들음.
아. <clears throat> 자기야. 아, 사랑해. 아이크.
이게 마지막입니다.
아, 님.
네.
아니.
네. 뭐라고요?
아.
<clears throat> 자기야. 아, 사랑해. 들었지?
나도.
자, 호, 호.
구독 감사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우리 주간핫클립 편집자분께서는 방금 마지막 사랑해 한 5번 정도 반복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기야, 사랑해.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사랑해.